영화로 보는 서양문명 11강 1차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저희들이 중세 이야기를 계속해서 하고 있죠. 이번 차시도 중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중세 수업은 이번 차시와 다음 차시를 통해서 완성할까 합니다. 중세 서양, 암흑시대라고도 하죠. 또 개인이 존재하지 않는 시대라고도 하고 있죠. 집단주의 문화라고 시대라고도 하고 있죠. 아마 이런 것들은 중세 일면만을 보는 것 아닐까요? 중세에서도 봉건제도가 있었고 기사도가 있었고 수많은 황제와 교황과의 어떤 갈등도 있었고 수많은 사건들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물론 나중에 마녀사냥도 있었고 십자가 운동도 있었고 얼마나 많은 사건들이 있었습니까? 또 수많은 철학자들이 정말 중세 때 우후죽순처럼 쏟아져 나왔습니다. 토마스 아퀴나스, 아벨레스, 또 아우구스티누스 등등, 플로티누스, 수많은 철학자들이 중세시대 때 나왔습니다. 물론 신학도 동시에 나오곤 했습니다. 그래서 알기 위해서 믿어라, 또 믿기 위해서 알아라, 그런 등등의 어떤 기치를 가지고 중세 신학자들이나 철학자들이 중세를 이끌어갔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중세 서양은 로마 세계의 폐해에 의해서 탄생했습니다. 로마 세계는 서양 중세 초석인 동시에 장애물이기도 했습니다. 얼마나 로마 세계가 세계를 지배해 왔습니까? 끝없는 법과 건축물, 도로망, 수로 등등을 통해서 로마 세계가 발전했지만 또 로마가 멸망하면서 귀족들의 타락, 왕들의 타락으로서 멸망하게 되면서 어떤 서양 중세의 문화의 어떤 시작에 도움을 주었기도 했고 또 장애물이기도 했었죠. 그래서 로마는 이렇게도 표현합니다. 서양 중세의 자양분이자 마비지였다는 겁니다. 자, 이때부터 게르만 민족의 대이동을 예고하는 것이었습니다. 프랑크족과 여타 게르만 민족의 대이동을 예고하는 것이었습니다. 칼, 기근, 전염병, 야만인 등은 중세사의 사악한 주역들입니다. 6세기 초에는 게르만 민족들 사이에서 서양 분할이 확장되었습니다. 앵글로색슨족은 영국에, 프랑크족은 갈릴레아 지방 부르군디족, 갈릴레아 지방에, 부르군디족은 샤보와에, 서고트족은 스페인에, 반달족은 아프리카에, 동고트족은 이탈리아에 정착했습니다. 그래서 게르만 민족이 대이동을 하면서 서서히 이렇게 새로운 유럽 문화가 형성되었다 보시면 되겠죠. 이제부터는 새로운 유럽이 형성되었습니다. 그게 중세의 시작이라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서양 중세사회는 우리가 지금 부전자전 많이 나오고 있듯이 부전자전의 개성은 서양 중세에서 하나의 법이 되었습니다. 또 한 곳에 머물러 사는 것처럼 거처의 변화, 특히 이동생활과는 대립되는 것이었습니다. 보십시오. 장원이라는 제도가 있었죠. 한 곳에 머물러 살면서 모든 것이 자급자족할 수 있는 어떤 도시경제 체제를 이루게 되었죠. 그러면서 농촌을 중심으로 어쨌든 우리가 농사를 짓게 되면 정착하게 되겠죠. 농촌을 중심으로 한 곳에 머물러 살게 됐습니다. 그래서 바람직한 사회는 머물러 사는 사람들의 사회, 머물러 사는 사회일 것입니다. 그것은 수직적으로 성충화되었고 수평적으로 칸막이 된 사회였습니다. 그리고 여기 때 이제 종교의 주교들이 중세시대 때는 활기를 치기 시작했죠. 여러분들이 주교라는 게 무엇인가? 교회에서 수장이라 보시면 되겠죠. 그러면서 베드로 예수의 제자였죠. 예수는 베드로에게 이런 말을 하고 있었죠. 너의 이름은 반석이니라. 그 너희의 교회가 세워질 터인데 어떠한 힘도 그를 누르지 못할 것이다. 이것을 통해서 교회가 하나의 위계질서를 가지게 되는 거죠. 뭐 추기경, 교황, 추기경, 주교 등등, 신부 등등해서 신도, 이렇게 위계적 질서가 생기게 되는 겁니다. 이 당시에 중세 때 주교들은 어떤 역할을 했을까요? 거의 모두가 대토지 소유 귀족에 속했던 주교들이 엄청난 이렇게 이제 토지를 소유하게 됐었죠. 또 일반 관객들이, 일반 시민들이 이렇게 주교들에게 토지를 헌납하기도 하고 기증하기도 했었죠. 이렇게 되면서 이 대토지를 소유하게 된 주교들은 왕국에서 절대 권력을 행사했고 왕국 전체에 대해서도 그렇게 행사를 했습니다. 이때부터 뭐 종교 분리가 아니라 바로 종교가 정치에 관여하게 되면서 이때 세속과 황제, 세속과 교황이라는 그런 두 중심틀을 중세는 이루게 되었습니다. 국왕과 주교들은 서로 이용하려고 하면서 상대방을 무력화시키려고 마비시키려 버렸습니다. 교회는 국가와 국왕들이 이끌어가도록 노력했습니다. 주교들은 종교에서 제정한 종교법을 시민법으로 바꿀 것을 강요하면서 모든 지역에서 군주들의 조언자이자 감독자로 자처했습니다.
반면에 왕들은 일단 카톨릭 교도가 되자 주교들을 임명하고 종교회의까지 주재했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어떻습니까? 주교는 주교대로 정치에 참가하고 싶어 했고 왕들은 왕들대로 이렇게 주교를 임명하고 종교회의까지 주재했습니다. 때문에 종교, 정치와 종교 간의 어떤 믹스된 형태로 계속해서 중세에는 이렇게 진행됐다 보시면 되겠죠. 왕들 역시 종교회의까지 주재하고 싶었고 주교들은 주교대로 세속회의를 주재하고 싶었다는 겁니다. 자, 이제부터는 또 이런 교회와 더불어서 건축운동이 활발히 진행됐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우리가 고딕 양식과 로마네스크 양식에 대해서도 서양 미술사에서 좀 했는가는 모르겠는데 영상으로 보는 예술사에서는 충분히 했습니다. 이때부터 중세시대 때는 대대적인 건축운동이 10세기부터 14세기 사이에서 일어나기 시작됐습니다. 이런 건축운동은 중세 서양의 발전에 매우 중대한 역할을 담당했습니다. 명예와 경건성의 추구 같은 동기들이 또한 장엄함에 대한 추구를 고무하도록 적용했습니다. 경건성, 신앙을 가지게 되면서 또 장엄함, 하늘을 치솟는 첨탑이 있는 고딕 양식의 건축을 만들어내기도 했습니다. 이것들이 어쨌든 중세를 이끌어가는 가장 큰 역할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죠. 대대적인 건축운동, 바로 로마네스크 양식이나 고딕 양식이 서양 중세를 이끌어지는 가장 건축 양식의 특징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중세의 경제적 발전을 한번 보실까요? 이야기를 했었죠. 중세에서 경제적 발전의 기원은 토지에서 찾을 수 있었습니다. 봉토라는 말 많이 이야기했었죠. 또 한번 뒤에서 복습할 겸 나올 때 얘기하겠습니다. 또 이제 중세 말기에 가면 십자군 운동이 나오게 되죠. 십자군 원정을 촉발시키는 데 있어서 물질적 요인들, 곧 바로 경제적 요인들보다는 인구적 요인들도 있습니다. 인구가 너무 많아지면 살 땅을 찾아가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식민지 정책이 하나의 식민지 십자군 원정을 촉발하는 원인이었다고도 보시면 됩니다. 물론 십자군 운동은 종교적인 이유 때문에 시작을 했다고 보시면 되겠죠. 성지 탈환이라는 그런 기치를 들고 십자군 운동이 일어났지만 또한 한편으로 이런 인구의 팽창과도 연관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십자군 운동 우리가 뭐 계속해서 좀 이야기는 하겠지만 십자군 원정은 특히 서양 특히 기사계급을 빈곤하게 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십자군 재정 문제가 교황청의 과중한 과세와 면죄부 판매라는 경솔한 관행의 동기이자 구실되었습니다. 면죄부 판매는 뭘까요? 우리 여러분들이 성당을 다니게 된다면 고백성사라는 게 있습니다. 고백성사라는 것은 신부가 예수 하느님을 대신해서 죄를 사해줄 수 있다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신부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대신해서 너희 죄를 사노라 하는 고백성사가 있기 때문에 이것이 바로 면죄부라는 것을 가지고 종이를 해서 십자군 운동 때 재정이 부족했기 때문에 팔았습니다. 이런 면죄부 판매가 루터의 종교개혁을 발생하는 크나큰 동기가 됐었죠. 그래서 루터는 95개조 반박문이라는 것을 쓰면서 면죄부를 가지고 이렇게 종교개혁을 다시 시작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십자군들이 팔레스타인에 일시적으로 정착했던 유럽 식민운동의 최초가 십자군 운동입니다. 그 십자가는 서양에서 여전히 고통의 표지가 아니라 승리의 표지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상에 죽으면서 인류를 구원했다는 승리의 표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어떤 패배나 패배의 것으로 보시면 안 될 겁니다. 자, 이제 중세시대 때 후기에 되면서 도시는 상업적 교환의 중심지로서 역할을 담당하였습니다. 그래서 지리적 팽창 원동력인 원격 무역 또한 도시를 중심으로 해서 나타난 현상인 화폐경제 확장에 있어서 주요한 역할을 담당했습니다. 물론 이것은 중세 후기의 이야기입니다. 또 계속해서 중세 전기나 어떤 중기의 모습들을 뒤에 나오면 또 복습을 하는 의미로 계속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또 지적 예술의 발전입니다. 이제 후반기에 되면서 도시적 특징은 지적 예술적 분야에서 현저하게 나타났습니다. 신비적인 정신인 로마네스크 예술은 수도원에서 만개했습니다. 아까 제가 이야기를 했죠. 장엄한 형식을 취하고 경건성에 추구하는 바로 건축 양식으로 나왔다고 했죠. 그래서 신비적인 정신의 로마네스크 예술이 수도원에서 만개했습니다. 수도원은 어떤 곳이나요? 수도원은 공동체 생활을 하면서 정결, 순명, 가난에 맹세를 하면서 집단 생활을 하는 게 되는 겁니다. 결혼하지 않고 윗사람 말을 듣고 그 다음에 가난하게 산다는 그런 수도선을 하면서 사는 것들이 수도원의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수도원을 살면서 이제 세상과 은둔해서 사는 은둔적 공동체가 있었지만 도시가 발전하면서 이런 수도원들이 계속해서 사라지기 마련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봉건제도 우리가 복습을 한번 할 겸 이야기를 할 겁니다. 지금까지는 어떤 십자군 운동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했고 또 중세 후기의 도시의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자, 그러면 봉건제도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이 다 알 수 있지만 한 번 더 복습하면서 중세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르네상스로 넘어갔으면 합니다. 우리가 중세에 대해서 정확히 알지도 못하고 르네상스로 넘어간다는 것은 조금 그래서 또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면대면 수업을 받지 못하고 또 영화를 많이 보지 못하기 때문에 충분한 시간적 여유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준비해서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그래서 서양 기독교사에 대해서는 봉건 제도라는 수로에 의해서 정의될 수 있는 상부 구조의 지배를 받았습니다. 봉건 제도가 있었죠. 그래서 봉건 제도는 사회 지배계층의 구성원들을 위계서열로 결합시킨 개인적 유대관계의 총체입니다. 그러한 유대관계는 물적 토대인 봉토에 의해서 봉건 제도에 대해서 유지되었죠. 이것이 바로 영주가 봉신에게 봉사와 충성선서의 대가로 의미한 봉입니다. 봉은 봉토라고 볼 수가 있죠. 중요한 것은 봉사와 충성입니다. 선서까지 합니다. 충성. 나는 영주의 기사로서 전쟁시나 또 유고시에 영주를 도와줄 것을 성서합니다. 그런 등등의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또 봉건제도는 신서와 선서와 봉을 의미합니다. 영주와 그의 봉신은 주종관계 계약에서 결합되었습니다. 이런 것들이 쌍무적 계약관계라고 할 수가 있죠. 봉신은 그 영주에게 선서를 합니다. 봉신이 자신의 두 손을 모아 영주의 손에 넣으면 영주는 이 손을 감쌉니다. 그리고 나서 봉신은 관례적인 법도에 따라서 자신을 영주에게 맡기겠다는 의지, 주인님, 저는 주인님의 봉신이 되겠습니다 를 선언하는 겁니다. 봉건제도의 본질은 봉과 관련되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봉은 무엇보다도 토지인 경우가 가장 많았습니다. 토지를 나눠주면서 그게 계약을 하게 되는 거죠. 또 봉건제도의 핵심은 성취했습니다. 10세기부터 13세기까지 서양사에서 가장 큰 사건 중에 하나는 성채가 많이 세워졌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지금도 유럽을 가면 중세 때 세워졌던 성채가 엄청나게 많은 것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시간을 우리가 중세시대 때 시간을 한번 볼까요? 시간은 독특한 개념이기 때문에 한번 보고자 합니다. 중세적 사고는 시간관계의 복수성을 정상적인 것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우리가 고대 중국에서는 시간의 변화가 뭘 통해서 했을까요? 바로 농사와 연관되어 있죠. 사계절 농사, 씨를 뿌리고 그 다음에 뭐 벼를 키우고 그 다음에 씨앗을, 아니, 곡식을 거두고 그리고 또 휴직이 겨울이 되고 그런 모든 것은 이렇게 농사를 중심으로 했었는데, 이렇게 중세 때 중세적 사고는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이 시간 계측에 관련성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와 관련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사회적 시간, 종교적 시간이 있었죠. 중세의 시간은 어쨌든 보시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리스도에 관련된 모든 것의 특징은 시간 계측의 필요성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사회적 시간이 어떤 것인지 한번 알아볼까요? 사회적 시간은 자연적 시간과 농촌적 시간입니다. 중세시대 때는 농토를 중심으로 한 봉건제도였기 때문에 농촌의 시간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일상생활에서 중세인들이 이용한 시간적 준거들은 다양한 사회경제제도에 근거한 다양한 사회적 시간체계로부터 빌어온 것입니다. 글을 쓰는 능력처럼 시간 계측도 중세 대부분 동안 유력자들의 전유물이자 그들의 권력을 이루는 한 요소가 되었습니다. 근데 시간을 컨트롤할 수 있는 사람은 어쨌든 유력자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일반 백성들은 문자도 모르고 시간을 모르기 때문에 그 유력자들의 시간 계측에 따라야 됐었다고 보시면 되겠죠. 대중들은 그들 자신의 고유한 시간을 갖지도 못했고 그것을 계측할 능력도 없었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밀레의 종소리 거기 추수를 하고 고개를 숙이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죠. 그것은 바로 종소리를 듣고 장엄한 어떤 엄숙한 시간을 갖는다는 밀리의 종소리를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일반 대중들은 종소리며 나팔 소리며 각종 소리 등의 강요된 시간에 순종했습니다. 그리고 중세적 시간은 무엇보다도 농촌의 시간이었습니다. 토지가 본질적인 기초를 이루고 있고 가난하건 부유하건 간에 사회 구성원 거의 전부가 이를 근거로 살아갔던 그런 세계에서 어떤가는 시간적 준거는 농촌적 시간입니다. 농촌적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중세적 시간은 어쨌든 농촌적 시간이라고 방금 이야기를 했었죠. 그래서 중세적 시간은 이렇게 자연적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시간의 대략적 구분은 밤과 낮 그리고 계절입니다. 자연적 시간은 중세의 마니교적 편향을 조장하는데 대조적 시간, 이를테면 어둠과 빛, 추위와 더위, 노동과 휴식, 삶과 죽음 등의 대조적 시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인공 조명이 거의 없었던 이러한 세계에서 밤은 위협과 위험으로 가득했습니다. 더욱이 인공 조명은 그것이 중세와 같은 숲의 세계에서는 화재 원인이 되었기 때문에 위험스러웠습니다. 또한 조명은 유력자들의 독점물이기도 했습니다. 인간적 위협에 대비해서 문들은 닫혀 있었고, 게다가 교회와 성체와 도시들에서는 보초들이 경계를 서고 있었습니다. 중세의 법률들은 밤에 저지를 경범죄와 범죄를 예외적으로 엄하게 다스렸습니다. 중세의 밤은 정의가 가장 최악의 상태로 떨어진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밤은 초자연적인 위험의 시간입니다. 그것은 유혹과 유령과 악마의 시간이었다는 것입니다. 밤은 투쟁과 승리의 시간입니다. 그래서 밤마다 크리스마스의 상징적 밤을 상기합니다. 교리문답에서 그리스도는 몇 시에 태어났습니까? 라고 질문을 던지면 또 밤중에, 왜 밤중에 태어났습니까? 그 이유는 아래와 같습니다. 죄를 짓고 밤에 헤매어 다니는 사람을 진리의 빛으로 인도하기 위해서입니다. 결국은 죄악에 허덕이는 인간을 진리의 빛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밤에 태어났다는 것입니다. 밤은 이렇게 어떤 제약의 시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제약의 시간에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해서 밤을 밝혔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서사시와 서장시에서 밤은 번민과 모험의 시간입니다. 때로 그것은 또 다른 어둠의 공간인 숲을 연상시킵니다. 서로 뒤엉켜 있는 숲과 밤은 중세적 번민의 공간입니다. 비탄에 잠긴 베르테르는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그 부인은 숲에 있었다. 사정없이 울면서. 밤이 혼자 흐느끼기 시작했다. 아, 기나긴 밤이여. 나는 그대가 몹시도 두렵습니다. 크레티앵 드 트루아는 이뱅에서 다음과 같이 응답했습니다. 그리고 밤과 숲은 그녀에게 지긋지긋했다.
이에 반해 밝은 모든 것, 즉 빛은 아름답고 선합니다. 이를테면 기사들의 갑옷과 칼에 반사되는 햇빛이나 젊은 기사의 푸른 눈과 갈색 머리의 빛이 그렇습니다. 낮과 같이 아름다운 이러한 표현이 중세도만큼 깊은 감동으로 느껴지는 시대는 없었을 것입니다. 이병을 또 보고 싶어 안절부절 못하는 노딘이 그대가 밤을 낮으로 바꿔주기를 이라고 간구했던 말은 흔히 쓰던 표현이었습니다. 계절 또한 대조를 이루었습니다. 사실 중세 서양은 겨울과 여름 두 개 계절만을 알고 있었습니다. 대조는 여름과 겨울 두 계절 사이만 나타납니다. 그리고 겨울과 여름의 대비는 독일 음유시인의 중요한 주제 중의 하나였습니다. 여름의 쾌락과 겨울의 무료함이 대비됩니다. 발터 폰데어 포겔 바이데는 그의 유명한 시에서 빛깔의 태조, 새들의 침묵, 신선한 대기 속에서의 기쁨의 종말 등 이 세 가지 근심거리가 있는 겨울을 추방하여 버리는 여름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여름은 어쨌든 이렇게 희망의 시대, 겨울은 종말의 시대라고 표현되고 있습니다. 독일 음유시에서 여름의 구현을 5월이라고 합니다. 5월이여 영광은 너에게, 겨울이여 저주받으라. 그래서 5월의 느낌은 중세적 감수성에서 매우 강렬했으므로 독일 음유시인들은 해방과 기쁨을 의미하는 5월이 되다라는 동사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해방과 기쁨의 시간은 5월이라는 것입니다. 어디서나 순환은 여전히 농촌적 노동의 순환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거의 언제나 4월이나 5월에 이 같은 농촌적 연속과 순환에는 궁정적 영주적 요소가 끼어들거나 중첩되어 있습니다. 4월과 5월은 영주가 봄처럼 새파랗게 젊은 영주가 기마여행을 떠나는 계절이요, 사냥을 하는 계절입니다. 이처럼 상층 계급적 주제가 농촌적 주제 속으로 슬며시 끼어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4월은 바로 이렇게 파릇파릇한 영주가 기마여행을 떠나고 사냥을 하는 계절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자, 사회적 시간을 한번 볼까요? 사회적 시간은 영주의 시간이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영주적 시간, 그것은 무엇보다도 군사적 시간입니다. 그것은 전투가 전개되고 봉신의 군역이 요구되는 연중의 어떤 특별한 시간입니다. 그것은 봉건적 군대의 시간입니다. 영주적 시간은 또한 농민이 세금을 납부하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일련의 시간적 준거는 대축일이라고 볼 수가 있죠. 이런 날들은 현물이나 화폐로 지대를 납부하는 봉건적 납세의 날들입니다.
자, 1년 납세의 날 중 특별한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수확물에 대한 세금은 대부분을 영주하게 납부하는 늦여름입니다. 근데 대대적인 납세의 날은 대체로 성 미카엘 축일인 9월 29일입니다. 성 미카엘은 대천사라 보고 있죠. 이렇듯이 사회적 시간은 영주의 시간과 연관되어 있고 납세를 하는 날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사회적 종교적 시간에서 알아보고 이번 차시는 끝낼까 합니다. 자, 사회적 시간, 종교적, 성직자적 시간이죠. 무엇보다 중세적 시간은 종교적, 성직자적 시간입니다. 그것이 종교적 시간인 것은 한 해가 무엇보다도 제의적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로마 어쨌든 예수 그리스도가 죽고 나서 그런 제의, 뭐 성탄절, 그다음에 뭐 사순절, 뭐 그런 등등의 것을 따라서 진행됐습니다. 그래서 제의적 연표는 중세적 사고의 본질적 특징이며 그것은 그리스도의 강생이라는 극적인 사건과 강림으로부터 승천에 이르기까지 그리스도의 일화를 따라가면서 그 시간을 맞춰갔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이런 제의적 연표는 또 다른 시간인 성인들의 시간으로부터 비로운 의미 있는 순간들과 날들을 점점 더 가미해 나갔습니다. 그렇다면 결론적으로 중세적 시간은 성직자의 시간인 것은 성직자들이 문자를 해독할 수 있고 시간 계측을 관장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결론적으로 말해서 중세에서 성직자는 시간적 지표의 관리자였습니다. 오늘은 시간에 대해서 중세적 시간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다음 시간에서도, 다음 차시에서도 중세에 대해서 계속해서 이야기를 나누면서 중세를 끝마칠까 합니다. 감사합니다.